네, 세탁기 LG 통돌이 거 설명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사용 방법은 이거 파워를 한번 누르시고요. 예, 그 다음에 동작을 누르면 이게 이제 빨래 이제 내용물이 있다고 가정을 했을 때 이렇게 무게를 재는 거예요.
예.
이제 물이 이제 무게가 없으니까 물 높이 제일 소자로 이렇게 가리키고 이렇게 물이 나와요. 그러면은 세제를 한 숟갈 떠서 이 안에다 넣는 거예요. 넣고, 그렇죠, 그렇죠.
그냥 여기다 넣어요. 여기는 안 넣고?
예, 예. 여기다 넣는 분도 있고 그냥 이렇게 하나 넣는 분도 있고 그렇게 하시고 이걸 그대로 놓으면 안 돼.
음.
물이 어느 정도 이렇게 다 차면 지가 자동으로 돌아가요. 근데 이걸 문을 이렇게 열어놓으면 안 돼요. 나중에 탈수가 안 돼. 문을 항상 이렇게 닫아줘야 돼. 닫아줘야 이게 정상적으로 작동돼서 지금 50분 정도 세탁을 한 뒤에 자동으로 꺼지는 거예요. 지가 탈수까지 싹 완벽하게 세탁을 하고 헹굼하고 또 세탁하고 헹굼하고 이제 그런 식으로 탈수하고 해가지고 여러 번 반복을 한 다음에 지가 자동으로 딱 꺼지면 아, 끝났구나.
음. 아, 아, 아. 아, 예, 예. 그 50분. 예,
불이 이게 나가면 아, 끝났구나 했을 때 문을 이렇게 도어를 열고 여기 세탁물을 갖다가 그냥 널으시면 돼요.
예. 그러지.
예, 그러면은 완벽하게 끝나는 거예요. 이게 예, 예, 예.
근데 아까 요거 누르라는 거는 뭐요?
아, 이제 이것은 가급적이면 자동으로 놓고 쓰시는 게 좋아요. 그냥 이렇게 파워 누르고 요렇게 한 번만 누르면 그냥 자동이고, 어머님이 이제 예를 들어서 전원을 켜고 다른 건 아무것도 하지 말고 빨래만 하고 그냥 정지돼 있어라.
예. 음.
이제 그런 경우는 이렇게 선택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세탁만 한번 하고 그냥 물도 빠지지 말고 가만히 있어라 했을 때, 그런 경우 예를 들어서 불린다든가 뭐 어찐다든가 할 경우에, 그런 경우에 그렇게 해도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것도 저것도 아닐 때 여기 보면 이거 보시면 세탁, 불림, 급속으로 한다, 청바지를 한다, 통세척, 뭐 내 마음, 뭐 그 다음에 뭐 조용조용하니 란제리 뭐 그런 걸 선택을 하는데, 뭐 특별한 거 나 없으면 그냥 표준으로 놓고 그냥 쓰시는 게 제일 안전하고 좋아요.
네. 예.
예, 그렇게 해서 한번 꺼보시고 예, 예.
끄고,
꺼보시고 다시 한번 해보게요.
예.
자, 파워를 한번 누르시고 동작, 그렇게 해서 하면은 이제 현재 지금 상태는 물이 들어가 있어 가지고 감지가 된 상태이기 때문에 그냥 작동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되는 거고, 만약에 이제 이불을 해야겠다라고 하면 끄시고 다시 한번 누르시고 물 높이를 제일 높이, 이렇게 제일 높게 놓고 이불은 빨래 하시면 돼요.
아,
이불이 부피는 큰데 무게는 안 나가기 때문에 물이 조금 있으면
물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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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빨래가 안 돼요.
예, 그러지.
그러니까 그때만 물 높이를 최대 높이에다 올려놓고 쓰시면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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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게 하고 이제 또 한 가지, 탈수만 해야겠다.
어,
내가 이제 손빨래를 했는데 탈수만 해야겠다라고 했을 때, 자, 이거 전기를 일단 전기는 무조건 밥을 줘야 하니까 전기를 한번 눌러보세요.
예, 예.
누르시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선택하는 게 있어요. 세탁, 헹굼, 탈수. 응? 여기 보시면, 아, 그래요?
눈이 <laughs> 잘 안 보여서 몰라. 아,
그러면 이걸 한 번씩 눌러보셔.
그거를,
눌러봐. 그럼 이제 세탁, 헹굼 없어지고 탈수만 한 번만 딱 되잖아.
아, 예,
탈수에 불이 들어오잖아. 그러면 이제 또 탈수, 이제 예를 들어서 서울을 가라 했으니까 너 지금 갈래 말래를 선택을 해줘야 하니까 가야지 하면 이제 동작 한번 누르시면은 탈수가 되는 거예요. 한번 눌러보세요.
예,
누르면은 물이 이제 빠져요. 저쪽에서 물이 나가는 거예요. 물이 싱하니 나가는 소리가 들리죠?
예,
예, 그렇게 하면은 물이 싹 빠지면서 자동으로 이게 센서가 있어 가지고 자동으로 감지를 한 다음에 물이 싹 나갔다라고 판단이 되면 모다가 돌면서 웽 하고 도는데, 보통 여기 이제 12에서 15로 바뀔 때 아니면 10에서 8로 바뀔 때 대부분이 돌아가요. 이게 그렇게 해서 쓰시면 되고, 탈수하는 과정은 한 번 정도는 지금 한번 지켜보시고 이제 윙소리가 나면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예,
지금 이게 한 12분 정도 되는데 물이 어느 정도 빠지고 좀 이게 한 10분 정도 되면 이게 자동으로 빨래가 돼요. 지금 현재 상황으로는 12분이니까 그대로 있네요. 이게 가득 찼을 때에는 뭐 한 1분, 2분, 3분 정도는 빠져줘야 이게 이제 돌아가는 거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 11분 정도 됐잖아요.
예,
1분 정도 됐는데 이제 한 1분 정도만 더 한번 참아보고 이게 참 돌아가는 거 한번 지켜보게 해요. 이게 통돌이 10kg. 이게 특색 있는 건 요즘 거와 같이 먼지 걸름망 이렇게 우회로 돼 있어서 먼지를 좀 이게 좀 약간 그 효과적인 면이 있고, 예전 것은 밑에 쪽에 있어 가지고 효율이 좀 떨어진다고 하죠. 그래서 이제 요 전에 거 요런 방식을 좀 사람들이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이 정도면은 가정에서 혼자 쓰시는데 뭐 부족함이 없을 거예요. 뭐 이렇게 너무 큰, 요즘에 사람들이 막 큰 거 15kg, 18kg 사는데
하고 막 그 빨래도 못 내겠더라고요.
필요가 없어요. 예, 잘못하면 사람이 거기서 들어가요.
짚어갖고.
잘못하면 거꾸로 뭐 다이빙 되는 경향이 있으니까.
여기 의자 놓고 막.
예, 그러다 다이빙도 해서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 막 그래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게 10분에서 돌아가지는 않고 한 4분 정도 빼서 약 한 8분 정도 됐을 때 이게 돌아가는 것 같았, 돌아갔네요. 그러다 보니까 15kg 같은 경우에 10kg일 때는 빨래 위주로, 10kg, 12kg 뭐 그런 때는 빨래 위주로 좀 이렇게 세탁이 좀 중요하고, 15kg, 17kg 그런 거 18kg 나오는데 그것은 빨래는 그만두고 8분 뒤니까 돌아가잖아요. 그죠?